네, 안녕하세요. 강동구청장 이정훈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 자치분권에 관심을 갖고 입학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지방자치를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유를 잘 아실 겁니다. 지방자치를 풀뿌리에 비유한 것은 민주주의의 자양분이 생활의 작은 영역부터 고르고 탄탄하게 뿌리내리고 있어야 국가를 운영하는 중앙정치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. 자치분권의 나무 하나하나가 더불어 성장할 때 건강한 숲, 고루 발전하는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. 그 씨앗이 자치분권 대학을 통해 뿌려지고 튼튼하게 성장하길 기대합니다. 기존의 자치분권대학은 오프라인으로 강의가 이루어졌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칠 주의 교육과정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편한 마음으로 지역사회를 바꿀 정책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. 다시 한번 자치분권대학 강동 캠퍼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